안녕하세요, 유금쪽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그랜드 캐니언 투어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가이드님 차에 있는데 어, 네, 그랜드 캐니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맥혔으면 빨리 오세요. 정문 아시죠?
자, 아침은 간단하게 맥도날드에서 한 끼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맥도날드
왜 이래
로드
버스 버스.
괜찮은 버스.
어, 이거 가서 우리
자, 저희는 첫 번째 세도나에 왔거든요. 세도나에는 두 시간 반? 세 시간? 그 정도 걸쳐서 온 것 같습니다. 야, 넓게 펼쳐져. 그리고 저기 있는 게 지금 저게 아까 촬영할 때 보였는데 이 종 모양이라고 해가지고 벨락이라고 하네요. 진짜 좋다. 자연의 신비로움. 저기서부터 쭉 펼쳐져 있는데 끝이 없네요. 진짜 예뻐. 그럼 저희는 다음 스팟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삐슈! 자, 저희 이번에는 와, 잠깐만. 어, 밥,
같이 움직여요.
와,
손잡고
점심 먹고 가니까 와,
천천히 가는
와,
이걸 그냥 돔이라고 하는 거야.
그랜드 캐니언.
지호야, 이 말도 안 된다, 진짜.
태어나서 이런 걸 보네.
와,
그랜드 캐니언.
아까
와,
어른들은 가서 느끼세요.
아까 느낌을 느끼랬잖아, 먼저.
와, 그러게.
감상을 딱 해야 돼.
멋있다.
생눈으로 봐야 되나?
마음으로.
그랜드 캐니언. 와.
뭐
자, 오늘 미국 오 일차도 저 즐겁게 잘 보냈고요. 저희는 또 이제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제 내일 일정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납시다.